150페이지 3-2번 문제입니다. 부등식 2분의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 2분의 x 플러스 3보다 작거나 같고 또 2분의 x 플러스 3이 마이너스 x 플러스 9보다 작을 때 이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이때 이렇게 첫 번째 이쪽 부분을 통해서 x값의 범위를 구하고 두 번째 이쪽 부분의 x값의 범위를 따로 구한 다음에 서로 모두 만족하는 부분을 구해주면 정수의 x의 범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이 부분의 값을 구해주자면 양변에 2를 곱해줬을 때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은 x 플러스 6이 됩니다. 정리를 해주면 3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게 되므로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라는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이쪽 오른쪽 부분의 식을 계산을 해주면 양변에 2를 곱한다면 x 플러스 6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18이 되고 정리해주면 3x는 12보다 작게 되므로 x는 4보다 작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수직선 위에 표현을 해보자면 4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으므로 이에 만족하는 정수가 마이너스 1, 0, 1, 2, 3이 되므로 5, 2, 3이 되므로 5개가 만족하는 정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